자, 대한민국을 떠나야 되는 이유. 자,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자, 핵심 얘기로만 한번 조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올해 경제성장률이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자, 2025년도. 자, 정부 공식 발표 따지면 0.8%예요. 자, 0.9%입니다. 이게 왜 이거까지 굳이 알아야 돼? 라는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죠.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게 2008년도 이후에 가장 낮은 경제성장률입니다. 이런 경제성장률이 보였었던 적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일시적이면은 상관없죠. 2025년도. 왜? 미래의 2026년도에 2029년도인가 아마 경제성장이 0.8%였습니다. 자, 2010년도 때 우리나라 경제성장이 어느 정도일까요? 6.5%인가 막 그래요. 한 방에 뛰었습니다. 자, 2010년도 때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삼성전자 이때 얼마 뽑았을 것 같습니까? 삼성전자가? 이때 핸드폰 사업 대박 나가지고, 처음에 갤럭시 그거 핸드폰 대박 나가지고 몇 명 뽑았을 것 같습니까? 2010년 때. 역대 최대 규모로 뽑았습니다. 이때 한 2만 명인가 아마 그렇게 뽑았을 거예요. 그래서 너도나도 다 삼성전자 이공계만 나오면 나와서 사트 대충 보고 면접 보면은 다 그냥 삼성전자 입사했다라는 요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40대가 그렇게 많은 게 다 요때 뽑혀서 그래요. 이때 2010년도, 2008년도 때 2010년도에서 2011년도 요때 왕창 뽑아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40대가 현재 지금 많은 거예요. 자, 이런 경우가 있었었는데, 자, 그러면 이제 2025년도 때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경제성장률이 낮죠. 2026년 때 좋냐? 끼까래야 1.8% 예상입니다. 근데 이것도 몰라요. 결국 또 0% 성장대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6.5% 성장하면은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안 되죠. 대한민국 왜 떠나? 왜? 경제가 어려우면 그 다음에 경제성장률이 엄청나게 좋아질 거였는데 그때 대비를 하면은 대기업 입사가 쉬워요. 그러니까 그나마 좀 수월하게 풀린다고. 공채 다시 확 열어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2026년도에도 뭔가 많이 뽑힐지 안 뽑힐지 근데 지금 몰라요. 0% 성장으로 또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2년 연속 0% 성장대로 가는 거면은 이제 0에서 1% 성장대거든요. 이걸 왜 얘기하냐면은 그만큼 더 신입 채용을 안 뽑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게 고스란히 통계에 나오죠. 자, 청년 고용이 위기다. 엄청 위기죠. 체감 실업률이, 확정 실업률이 17.3%, 공시 실업률의 3배. 자, 자살 현상이 코로나 이후에 그냥 19배. 이게 그냥 무슨 냐면 평균 청년들 소득으로 내 집 마련 20년 소요. 20년 동안 여러분들은 뭐 흙수저면은 집 못 갖는다는 거예요. 자, 성별 불평등. 고학년 여성들이 아직도 뭔가 차별을 많이 받는다더라. 심각한 정신건강 위기. 자, 참. 인구 10만 명당 자살률 27.3명. OECD 압도적인 1위입니다. 압도적인 1위. 청년층 자살 동기 1위가 정신적인 문제. 너무 스트레스가 심. 불공정하죠. 그죠?
개인의 노력도 물론 아직까지도 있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좀 부모님의 경제력이 제가 볼 때는 결혼하든 뭐든 받쳐줘야 돼. 부모님 경제력 없으면은 뭐 이것저것 못해요. 저축 좀 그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차라리 이럴 바엔 해외에서 기회를 갖는다. 그죠? 과로사회, 저 워라벨, 아이고 씨. 아직도 연평균 근로시간은 엄청나게 많죠. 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보면은 사회 곳곳마다 약간 좀, 그리고 미래도 더 좋아질 것이냐. 저는 기껏 해봐야 1% 성장대라고 보고 있어요. 앞으로는 2% 성장대? 이것도 이제는 제가 볼 때 쉽지가 않을 겁니다. 자, 이거를 표로 나타내면 그냥 뻔하죠. 자, 취업난 뭐 이건 계속 가고 있고, 불안정으로는 비정규직 여러분들 OECD 대비해서 압도적으로 없죠. 주거 불안도 말했고, 과도한 근로 말했고, 성별 불평등도 말했고, 정신건강 위 희망적 자살률 이것도 말했고, 자, 사회적 불공정, 이 지니계수는 이게 그 사회적인 불평등 이거를 측정하는 그 계수입니다. 환경 문제 뭐 이건 모르겠고, 자, 낮은 임금, 연봉도 뭐 삶의 질, 삶의 만족도도 좀 이제 떨어지는. 자, 이런 것들이 현재 지금 계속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말씀드리지만 현재가 괜찮은데 문제는 미래죠. 이 미래가 이게 괜찮아질 것이냐라는 게 있다면은 그냥 견뎌라라는 이 얘기가 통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게 아니에요. 자, 한번 봅시다. 자, 경제적인 압박. 자, 낮은 임금과 높은 물가. 자산인생이 뭐 임금 격차도 크고, 주거 문제도 크고, 불평등도 있고. 자, 근데 이제 해외로 만약에 이민했다 칩시다. 자, 이주 비용이 엄청나게 크겠죠. 경제적인 부담이 있고. 자, 귀국 시 경쟁 달력, 경력 단절. 그렇죠. 해외 경력이 국내에서도 인정받지 못하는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한국의 인프라가 아직도 엄청나게 좋긴 합니다. 그죠? 한국의 편리한 이제 대중교통, 이제 뭐 인터넷부터 해서 이제 상시설, 해외에서 그렇죠. 뭐 이러한 것들이 이제 있을 수도 있겠죠. 자, 노동 환경 이제 악화. 경쟁이 너무 치열해. 비정규직 많으니까 고용 불안하고, 장기간 또 근로하고, 그러니까 번아웃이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청년층의 37%가 번아웃을 경험했답니다. 진짜 업무가 엄청나게 많고 미래가 너무 불안하다. 조직 문화도 약간 좀 딱딱한 이런 것들이 있고. 자, 해외 노동시장에서 근데 또 이제 현지 이제 만약에 해외 대한민국 떠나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언어 장벽, 유리천장, 그죠? 이런 열악한 노동 환경에서 뭔가 경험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사회 문화적 압박, 그죠? 성별, 낮은 삶의 만족도, 뭐 사회 갈등도 엄청나게 심하죠. 자, 이제 근데 뭐 이제 뭐 문화적 자부심, 뭐 K-팝, 영화, 이제 한류가 이제 좀 문화적으로 성공했을 것 같아요. 안전도 이제 뭔가 좀 있는. 자, 이런 부분들도 있었었고, 뭐 건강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런 것이 있는데, 자, 정부 국회에서도 이거에 대한 시사점으로서 뭐 다 똑같은 얘기예요. 뭐 노동시장, 주거 패러다임, 성평등, 이거 다 문제점이니까 이걸 이제 뭔가 보완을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고, 기업도 마찬가지로 기업 문화를 뭔가 좀 바꾸고, 뭐 공정한 보상부터 해서 다양성, 포용성, 직원 정신관리 뭐 이런 것도 있겠고, 개인적으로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긴 하겠지만, 문제는 이제 여기가 핵심입니다. 자, 한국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도 했긴 했었지만, 제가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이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써진 내용들도 약간 좀 이해는 가지만은, 이제는 본인이 약간 이 해외 취업과 이민까지는 모르겠고, 이 해외 취업과 이것도 하나의 병력된, 자, 무기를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를. 이걸 왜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은, 앞으로는 이 저출산으로 빠졌었던 이게 때문에 생산하는 연령 인구층들이 어마어마하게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 거란 말이에요. 아직 눈에 안 보이지만 2025년도부터 이게 시작이 됩니다. 쭉 가요. 앞으로. 이게 20만 명씩 왕창왕창씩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젊음이 무기가 되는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향후 10대, 20대였던 분들이 앞으로 향후 10년만 지난다더라도 이제 갓 20대, 30대밖에 되지 않아요. 이제. 그래도 청년층이야. 그래도 청년층, 청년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향후 10년간은 뭘 가져야 되냐면은, 이제는 해외 취업에 대해서도 글로벌 역량을 무조건 강화해야 된다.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서 얘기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해외에서도 K-팝이라는 게 있어서 한국이라는 이 국적이 해외에서는 그렇게 뭐 낮은 국적을 가진 그 위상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 기회가 이때다. 해외 가서 기회를 한번 살려봐라. 대한민국에서 기회를 안 준다면 정말로. 왜냐면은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향후, 제가 볼 때는 그래요. 향후 이 2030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미래, 특히나 2030년도 이후부터 겪어야 될 이 문제점도 뭐냐면요. 사회가 고착화가 될 겁니다. 제가 볼 때. 바뀌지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2030년도도 마찬가지지만 2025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볼 때는 이 사회에 뭔가 개혁과 혁신을 한다. 이게 안 통할 거예요. 지금 이제 10대, 20대 분들을 뭐 그나마 30대 초반 이분한테 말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2025년도에 어떤 비즈니스적인 세계 안에 들어오든 간에 특정 산업 분야를 제외하고는 이 개혁과 혁신, 고착화를 할 수 있는 이게 사다리가 아예 끊어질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언제 정신을 차리냐면요. 진짜 AI 분야가 그랬어요. 2025년도 때 AI 분야가 해외 인재가 다 나가고 젊은 인재들이 아예 없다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때서야 아이고야 우리가 잘못했구나 하고 정신 차려가지고 이렇게 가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한국에서 기회가 없다면 이 한국에 있는 이 기성세대들이, 기성세대라고 하긴 뭐 한국에 있는 이 그냥 기득권이라 얘기를 해볼게요. 뭐 기득권이든 뭐든 이분들이 정신을 차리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글로벌적인 영향을 가져서 한국이 아닌 해외에서 여러분들이 빛이 나잖아요? 기업들은 그걸 또 귀신같이 합니다. 이 기업들이 해외에 있는 여러분들 찾아가서 지원을 해줄 거예요. 아닐 것 같습니까? AI가 그랬어요. 북미 쪽에 가서 한인들이 세웠었던 2014년도부터 스타트업을 북미 쪽에서 찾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빅테크 기업들이 실리콘밸리에 있는 한인 스타트업을 투자해주기 위해서 거기서 벤처 투자자를 찾아왔어요. 그래서